명품백 모염이를 수사 지휘한 좌우에 대해서 사과하시라고요.
예, 박은정 의원님 질의 마쳐 주시기 바랍니다.
반말하지 마세요. 이진수 대행님, 오늘 상정된 법안 공청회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특히 검찰청 폐지법이 있거든요.
네.
국민주권 정부의 초대 차관이신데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이 점에 대해서 법무부는 대통령님의 공약사항인 수사기소 분리를 위한 구체적인 검토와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수사기소 분리하려면 검찰청을 폐지해야 되거든요.
네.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으로 나뉩니다. 그러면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부임하시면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아니, 차관 의견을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대행이시잖아요. 법무부 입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겠습니다.
폐지 법안에 찬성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지금 장관님께서 지금 취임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제 법무부 차관으로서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화요일 처음 나오셔서 답변하시는 거 봤는데요. 차관으로 임명되셔서 본인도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PPT 좀 띄워주세요. 본인이 관여하신 대검의 대통령 석방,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 항고 포기 대검 부장회의요. 전원이 찬성했거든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날 부장회의 참석한 사람들, 저 사람들 맞습니까? 저 중에서 한 명은 참석 안 했다는데 누군지 아세요? 차관은 뉴스데스크에서는 찬성했다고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석방 당일의 회의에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아, 저때 노만석 지금 대검 차장은 참석했겠네요. 그러면 이번에 대검 차장 됐던데 검찰의 2인자 노만석 차장이요.
그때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답변드릴 수가 없습니다.
몰라요. 한 명이 참석 안 했기 때문에 노만석 대검 차장, 이번에 신임 차장은 참석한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저기 앉아 계신 법원 행정처장님이 법사위 나오셔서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하고 나서 지금이라도 상급심 판단을 받아야 된다, 항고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나서도 두 번째 대검은 항고 포기 입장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때 보시면 일일이 심우정 전 총장이 간부들한테 개별 의사 물어가지고 결정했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때는 찬성하셨겠네요. 그러면 내란수괴 풀어주라고 하셨습니까?
제가 내부 회의에서 건의드리거나 의견 개진을 했던 내용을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내란수괴를 풀어줬냐 안 풀어줬냐, 거기 찬성했냐 안 했냐는 중요한 얘기예요. 본인이 내란수괴 풀어주는데 가담을 했는지 수사 대상인지를 지금 묻는 겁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당시에 어떤 의견을 개진했는지 말씀드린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제가 현 시점에서 제 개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석방 문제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즉시 항고 제기 또는 항고 제기를 통해서 상급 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성이 있었다는 것이 지금의 제 의견입니다.
찬성이었습니까? 그러면 왜 심우정 검찰총장이 내란 왜 본인이 직을 걸고 반대 안 했습니까?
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거기 가담하신 거예요. 심우정의 참모였잖아요. 이제 와서 딴소리 합니까?
제가 참모로서
다음 거 보여주세요. 본인이 명품백 무혐의 수사지휘한 거 맞죠?
명품백 사건에 있어서 총장님을 보좌하는 지위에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시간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민을 대비해서 본인의 과오, 신임 검사로서 본인이 잘못했던 검찰권 남용에 대해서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과를 하시라고요. 사과를 해야 될 문제 아닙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을 풀어주는데 가담하고 명품백 무혐의를 수사지휘한 과오에 대해서 사과하시라고요.
예, 박은정 의원님 질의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반말하지 마세요.
질의 맞춰 주시고,
왜 사과 안 합니까? 사과를 하시라고요.
자, 송석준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으니까 송석준 의원님한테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